대한민국 자세 당장 비디오 멈추시오. 이댁 이집 글 사기. 그동안 돈 모아놓고 밥 굶은 거 생각하면 기력이 없어요. 인천 갔을 때만 해도 이 집 비관 과로 체념으로 민생법 어디 가서 배웠다고 하지 마시오. 무분별한 관계도 아니고 돈이 필요하면 날마다 오는 그런 더러운 듯 누구나 배고프면 더불어 사는 게 사실. 나에게 힘을 줬던 변우영 힘 한번 주시오. 내가 과로로 쓰러져 과부로 살기는 내 창피가 싫소. 믿으시오.